반갑습니다. 돌집사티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영상 이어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나오는 거는 도로 형태에 따른 교통사고 내용이 나옵니다. 자, 먼저 도로 형태죠. 자, 그러면 도로 요인이 나올 건데, 자, 먼저 도로의 구조나 이 안전시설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교통사고 발생과 도로 요인 이런 게 복합적으로 나온다고 되어 있는데, 자, 안전시설은 이따가 우리 같이 살펴볼 건데, 뭐 중앙분리대 뭐 이런 것들 같이 나올 거고요. 자, 먼저 평면 선형과 교통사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요게 평면인데 선형이라는 거죠. 휘어 있다는 거죠. 자, 이 곡선 반경, 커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커브의 이 반경이 백 미터 이내일 경우 사고율이 높다. 그 말이 뭐냐면은 급커브다라는 거죠. 근데 거기다가 이 차선 도로인 경우에 사고율이 더 높아질 수 있겠다 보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은 곡선부가 많다고 해서 사고가 무조건 많아진다라는 건 아니에요. 자, 평면인 경우에는 곡선 반경이 백 미터 이내인 경우에는 사고율이 높아지면서 곡선부가 오르막, 내리막 이런 종단 위아래죠. 자, 이런 종단 경사와 중복되는 경우 사고율이 더 높아진다 라는 게 이제 도로의 구조에 따라서 교통사고가 어떻게 생겨나냐 이런 게 나오는 거고요. 자, 요번에는 종단 선형과 교통사고입니다. 자, 종단 경사, 오르막과 내리막의 경사인 거죠. 우리가 그냥 생각하는, 쉽게 생각하는 경사입니다. 평면, 직선을 했을 때 위로 가냐 아래로 가냐 이거죠. 이게 커질수록 사고율이 더 높아진다. 왜? 브레이크에 대한 감이 평면보다 조금 더 떨어질 수 있기 때문이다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 곡선부에서 사고를 감소시킬 수 있는 방법 여러분 뭐 있을까요? 한번 떠올려 보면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먼저 시거, 시거를 확보한다, 네, 시야를 확보한다 라는 것과 같은 마-, 마찬가지로 보시면 되겠고요. 평경사를 개선합니다. 자, 요거는 뭐냐면은 내가 경사가 있다라는 걸 알아차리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엑셀이나 브레이크를 적절히 잘 사용한다라는 게 되겠고요. 이게 풀어져서 시험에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속도 표지와 시선 유도 표지, 이런 안전 표지에 대한 주의 표지, 노면 표지들이 설치되어 있으면 요거를 조금 더 잘 사람들이 보고, 아, 경사가 몇 도다 라는 게 있으면은 그걸 보고, 아, 조금 엑셀을 더 밟아야겠군, 브레이크를 좀 더 세게 밟아서 내려가야겠군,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곡선부가 오르막과 내리막의 종단 경사와 중복되면 사고율이 올라갈 수 있다 라는 거죠. 이런 경우일수록 우리 주의 표지 더 잘 보면서 안전하게 운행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커브기에는 slow in, fast out이라는 거죠. 자, 커브를 돌 때는 속도를 줄이고 빠져나올 때 아웃, 빠져나올 때는 속도 엑셀을 더 밟아서 빠져나올수록 곡선부에서 사고 더 준다 라는 겁니다. 들어갈 땐 천천히, 나올 땐 빨리, slow in, fast out, 이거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중앙분리대 나오죠. 자, 먼저 방호 울타리형 중앙분리대가 가장 일반적이에요. 그리고 우리 연석형 중앙분리대인데, 자, 우리 요거는 뭐냐면은 보통 중앙선 대신 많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잠실, 이 롯데타워 앞에 있는 그 부분을 많이 떠올리는데, 이제 신천에서 잠실로 가는 방향이 되겠죠. 그 안에 연석이 막 있어요. 거기에 막 나무도 있고 잔디도 있어서 막 조경도 설치를 하고 막 그런 게 돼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이제 운전자의 심리적 안정감에 기여를 하면서도 어, 차량끼리 서로 충돌하는 것, 서로 앞뒤, 앞으로 충돌하는 것을 방지를 해줄 수 있는데, 요거의 기능이 조금 미약한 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광폭 중앙 분리대, 차로가 완전히 분리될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을 확보함으로써 분리시킨다. 즉 이제 상향선과 하향선의 사이가 굉장히 넓다라는 거죠. 이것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같은 방향으로 진행하는 차선이라 하더라도 가운데 분리대가 있다 하면은 서로 뭐 추돌이나 이런 것들도 방지될 수 있겠죠. 근데 이 분리대의 폭이 넓을수록 당연히 자동차가 분리대를 넘어가는 횡단 사고가 적어지겠죠. 그래서 전체 사고에 대한 비율도 낮춰준다. 대신 서울이나 이런 곳에서 쉽게 설치하기 힘들겠죠. 땅이 더 좁고 건물이 많기 때문에 사고가 더 많이 일어날 수도 있겠다 보시면 되고, 이 중앙분리대의 핵심 뭐냐면은 사고를 방지하겠다라는 게 아닙니다. 사고의 형태와 유형을 바꿔주겠다라는 게 핵심인데, 요거는 제가 조금 이따가 더 설명을 드리게, 드리겠습니다. 자, 중앙분리대 기능 먼저 상하 차도의 교통분리, 광폭분리대는 사고 및 고장 차량이 정지할 공장, 공간, 뭐 그리고 또 뭐 도로를 정비하는 차들이 잠시 세워서 작업을 할 수 있는 공간도 제공되겠죠. 그리고 보행자의 안전이 보장된다. 자, 말 그대로 횡단할 때 폭이 넓다 보니까 시야도 같이 확보가 될 수 있고 여러 가지 장점이 있겠죠. 그리고 불법 유턴을 방지할 수 있다. 그리고 야간에 대항차에 대한 형광 방지, 자, 반대편 차량의 상향 등 요런 우리 어렸을 때는 쌍라이트라고 불렀는데 이런 것들을 중앙분리대가 어느 정도 가려주는 역할도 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럼 방호 울타리는 뭐냐면은 횡단을 기본적으로 방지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결국에는 사람이 넘어간다, 엄청나게 큰 기둥이 있어서 못 넘어가게 막는다던가 자동차가 넘어가는 것도 막을 수 있겠죠. 그래서 차량을 감속시킬 수 있다 포인트입니다. 자, 넘어가지 못하는 게, 못하게 하는 것도 중요한데 이 방호 울타리 차가 부딪히면은 감속이 돼야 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감속이 돼서 사고가 나더라도 큰 사고로 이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차량이 대형 차로로 튕겨나가지 않게 한다. 마찬가지고요. 차량의 손상을, 손상을 줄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자, 즉 이 말들이 뭐냐면은 아까 말했던 사고를 방지한다는 게 아니에요. 자, 가운데 이렇게 연석이 있어요. 그럼 자동차 이렇게 주행을 하는데 어, 뒷차가 와서 꽝 하고 박았어요. 그래서 차가 튕겨져서 중앙선을 넘어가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요 연석, 이 방호 울타리가 있기 때문에 차가 넘어가지 않고 이쪽으로 튕겨져서 다시 나온다는 거죠. 그러면 원래 중앙선에서 서로 충돌, 이 충돌 사고가 일어날 뻔 할 수 있었던 거를 이제 추돌 사고로 바꿔줄 수 있다라는 형태를 바꿔주는 거죠. 그래서 즉 방호 울타리는 대형 사고로 일어날 것을 적어도 더 아래에 더 크지 않은 사고로 형태를 바꿔줄 수 있다. 이게 가장 핵심이고 시험에도 이런 문제가 자주 나오고 있으니까 이 개념을 잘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앞지르기 할 때 우리 여러분들 앞지르기 사실 많이 합니다. 대한민국에서도 이 고속도로에서 일 차선을 계속 주행하는 나라가 우리나라밖에 없다고 하죠. 그래서 즉 우리가 보통 일 차선은 앞지르기 차선이다, 빨리 가는 차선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는데, 자, 왜 일 차선일까요? 자, 도로 중앙선을 넘어 앞지르기 할 때는 먼저 대항차 확인을 해야 돼요. 자, 중앙선을 넘어서 되는 상황이 있죠. 중앙선이 이렇게 점선으로 되어 있다. 요거는 상황 봐서 넘어가도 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앞차를 앞지르기 할 때는 앞차의 좌측으로 진행을 합니다. 자, 근데 좌측으로 진행하면서도 원래 매뉴얼은 뭐냐면은 좌측 깜빡이를 켜면서 앞지르기를 해야 돼요. 그래서 아, 내가 앞지르기를 할 것입니다 라는 거를 앞차에다가 안내를 해주는 거죠. 그러면 앞차는 그 시름을 보고 오른쪽으로 비켜줘야 되는 게 원래는 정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앞지르기, 앞지르기 금지 장소가 있어요. 자, 요런 거 주의 표지로 잘 나와 있으니까 요런 경우에는 하면 안 되겠죠. 그리고 중앙선이 실선인 경우에는 앞지르기 할 수가 없고요. 점선인 경우에는 가능하다. 첫 번째 내용이죠. 그리고 앞지르기에 필요한 거리와 시야가 확보된 경우 앞지르기를 한다. 이런 당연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살펴볼 것은 일단 중앙선이 점선으로 되어 있으면 앞지르기를 해도 된다. 앞지르기는 좌측으로 해야 된다. 좌측으로 하면서도 좌측 깜빡이를 켜고 해야 된다. 이런 내용들이 섞어져서 시험 문제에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볼 것은 이제 위험물 운반 및 적재 방법인데, 이거 생각해보면 굉장히 당연합니다. 위험물 운반, 적재, 당연히 일단은 안전하게 해야겠다라는 개념 하나만 잘 잡아두셔도 문제 풀 수 있어요. 자, 먼저 위험물은 고압가스, 화약, 석유, 독극물, 방사능 쭉쭉쭉 이런 내용들이 되겠죠. 자, 이런 것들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운반 용기나 포장 외부에 일단 위험물 표시를 해야 돼요. 이게 어떤 위험물이 있고 몇 개가 있고 이런 것들을 기재를 해야 됩니다. 이게 적재 방법 첫 번째. 그리고 수납구를 위로 항상 향하게 해야 됩니다. 쏟아질 수도 있으니까 그러겠죠. 그리고 혼재 금지된 물품이 있는지 확인해야겠죠. 서로 만나게 되면은 뭐 폭발할 수 있다. 이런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으면은 따로 운반을 해야겠죠. 그리고 직사광선, 수분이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해야 된다. 마찬가지로 수분이 들어갔을 때 폭발할 수 있거나 화학작용이 일어날 수 있는 이런 위험물들은 당연히 지양해야겠죠. 그리고 운반 도중 운반 용기가 파손되거나 기장이 훼손되지 않도록 해야 된다. 즉 포장, 그것도 보강 포장, 보강 포장에 조금 더 신경을 써야 한다 라는 내용이 여기서는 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계절별 운전 특징 요약할 건데, 요거는 우리 계절별로 사계절이 뚜렷하죠. 어, 점점 뭐 여름과 겨울이 길어지는 것 같기는 한데 우리 계절별로 어떤 특징이 있는지 한번 천천히 살펴보고 이해해 볼게요. 자, 먼저 봄에는 춘곤증, 춘곤증이 유의합니다. 그럼 졸리죠. 자, 그리고 변화하는 기후 조건에 잘 대처한다. 무슨 말이냐? 자, 겨울 다음에 봄이에요. 그러면 땅이 얼어있다가 녹아요. 그러면은 지반이 기본적으로 약해질 수 있습니다. 얼어있던 고체가 액체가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일어나는 사고들이 또 있고요. 여름 보면은 너무 더워요. 그 비도 많이 오죠. 장마철이죠. 그러다 보니까 막 시야도 흐리고 습하고 짜증나고 이런 것들 때문에 운전자의 사고 요인 중에 심리적 요인이 중간자적 요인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게 올라갈 수도 있다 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 가을에는 날씨가 너무 좋아요. 기분 좋아요. 놀러 가죠. 행락철입니다. 그리고 농번기예요. 농번기 중요한 포인트죠. 그러다 보니까 국도 이런 데서 경운기 이런 사고들이 마-, 많이 발생하고 있다. 그리고 안개가 가장 많이 일어나는 계절은 봄이 아니라 가을이라는 거 꼭 알아두시면 됩니다. 안개로 인한 사고 나온다? 그냥 가을이에요. 고민하실 필요 없고요. 겨울은 그냥 교통사고가 가장 많이 일어나는 계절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동차의 충돌, 추돌, 이탈 등 사고가 가장 많이 발생된다. 눈길, 눈 내리니까 그렇겠죠. 우리 서울 사시는 분들 아, 너무 공감 잘 되실 거예요. 눈 오면 정말 운전하기가 싫습니다. 그래서 조금 하나씩 살펴보면은 봄의 특징, 겨울에 얼음 땅이 녹아요. 지반이 약해지는 해빙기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활발해져요. 뭔가 개구리와 곰이 잠에서 깨는 것처럼 사람들도 어깨가 펴지고 막 이러니까 조금 더 활발해집니다. 그리고 푄 현상으로 고온 건조한 날씨가 지속됩니다. 자, 그리고 시베리아 기단 영향으로 꽃샘추위가 한 번씩 일어나요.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사람들이 움츠러지니까 동선이 짧아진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 이렇게 횡단보도가 있어요. 그림을 잘 못 그립니다. 버스 정류장이 이렇게 있어요. 근데 여기 있던 사람이 여기로 건너가야 되는데 아, 막 추워지니까 일로 바로 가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러면서 횡단 사고가 많이 일어난다. 추우니까 사람들이 최단 거리를 오히려 우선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것도 심리적 법칙 중에 하나라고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추위가 영향이 있을 수 있는 거고요. 자, 황사 많이 일어납니다. 시야에 지장이 발생해요. 그리고 일교차가 커지면서 환절기 환자가 급증합니다. 자, 이런 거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이래서 계절별 유의사항은 우리가 외우자면 내용이 많은데 이해를 해본다면 아, 맞다, 그럴 수 있겠다 라고 생각해보는 게 좋아요. 그리고 시험에 나오는 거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요, 요 내용들만 잘 이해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여름 보면은 기온이 높아요. 그리고 장마가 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자동차에 습기가 생겨서 문제가 생길 수도 있겠죠. 자, 그리고 열대 현상 때문에 잠을 잘 못 자요. 그러다 보니까 막 이런 피로한 상태로 운전을 하다 보니까 심리적 요인이 나빠지죠. 그래서 운전자의 주의가 흐트러지면서 사고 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하나 더 포인트.
보행자가 우산을 쓰고 다녀요. 그러니까 보행자들도 차가 어디서 오는지 우산을 쓰고 다니니까 시야가 잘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차를 못 본 채로 피할 수도 있죠. 이런 거 특히 고령자, 교통약자들, 어린이들이 이런 사고가 많이 날 수도 있겠다라는 거. 이런 내용들이 결국 운전에 어떤 영향이 있을지 한번 고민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을 말씀드렸던 거, 일교차가 가장 심한 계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안개가 발생합니다. 명절 시즌에 교통량이 증가하고요. 추가로 행락철이죠. 단풍놀이 이런 거 막 구경하러 가다 보니까 차도 많고 사람들이 막 이제 도로를 앞을 보고 주, 주행을 하는 게 아니라 경치가 좋으니까 막 왼쪽도 보고 오른쪽 보면서 운전하다가 사고가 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농번기 국도의 농기계 통행량이 증가합니다. 그래서 국도의 농기계 사고가 가장 많이 일어나는 계절은 언제인가? 가을이죠. 그리고 안개 가장 많이 언제 일어난다? 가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겨울은 그냥 사고가 많이 일어나요. 왜? 눈 때문이죠. 그리고 사람들이 움츠려요. 그러다 보니까 아까 말했던 최단거리 실현 법칙을 사람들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정해진 길로 안 다니고 빨리빨리 돌아다니려고 해요. 추우니까. 그러다가 사고가 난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과 자동차, 도로 모두에게 최악인 거예요. 계절은 그냥. 이 교통사고에서 겨울은 그냥 최악입니다. 그리고 대도시에 오염물질이 증가하면서 기온차에 의해 옅은 안개가 발생하기도 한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빙판길, 눈길, 바람, 추위 말 다 했죠. 빙판길 말 다 했습니다. 그냥 무조건 사고 일어나기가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어, 겨울에 사고가 가장 많이 일어난다는 게 일단 핵심 포인트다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안전, 교통사고, 도로 형태까지 우리가 핵심 내용들은 다 마무리했고요. 어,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보다 더 많은 내용들이 교재에 있습니다. 훨씬 많은 내용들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올려드린 내용만 충분히 숙지를 하고 가시더라도 우리 합격 목표는 몇 점이죠? 육십 점입니다. 백 점을 받아야겠다 하고 예, 목표를 하시는 분들 어차피 육십일 점이나 육십 점이나 합격은 똑같아요. 백 점 목표를 하신 분들은 솔직히 제 영상이 도움이 안 된다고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 이것만 봐도 합격은 하실 거예요. 그래서 솔직히 아, 난 백 점 목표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이거 보고 일단 공부해야겠다 하시는 분들도 합격을 하셨다 라고 하면 사실은 그 마음도 잊혀지실 거거든요. 조금 더 안전하게 하고 싶다 하시면은 제가 올린 내용들만 정말 확실하게 외운다, 정말 다 외운다 생각하시면은 무조건 합격하시니까 혹시 이런 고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너무 고민하실 필요 없다. 그냥 제가 올려드린 것만 주구장창 외우면 된다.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그럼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